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죠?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 재미있는 만들기는 땅 덮기 게임이라고 하는 수학 교구예요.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에는 먼저 땅이 필요해요. 자, 저는 연두색 땅, 하늘색 땅 두 개를 준비했어요. 자, 이 땅은 5세, 6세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땅이고요. 7세 친구들은 여기 있는 칸이 더 많은 넓은 땅이 필요하겠죠. 아이들의 연령에 따라서 땅을 크게 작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주사위가 필요해요. 주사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짠! 이거는 네모 주사위예요. 자, 이 네모 주사위에는 0부터 5까지 있어요. 자, 이 주사위는 5세, 6세 친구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주사위를 던져서 이 나온 숫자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땅에 이 블럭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서 내 땅을 다 덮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그런데 7살 친구들은 나는 이제 이 주사위 너무 시시해요, 이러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7세 친구들을 위한 주사위를 준비했어요. 자, 7세 친구들을 위한 주사위는 세모 주사위예요. 이 세모 주사위는 0, 1, 2, 3까지 있어요. 7살 친구들인데 왜 3까지밖에 없어요? 이거 바뀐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아니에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7세 친구들은 주사위가 두 개가 필요해요. 자, 주사위를 던져볼게요. 자, 선생님, 이거 어디를 봐야 돼요? 어디를 봐야 될까요? 알려드릴게요. 이 주사위는 꼭지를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손으로 잡고 짠! 뒤집으면 숫자가 나와 있죠? 0, 2예요. 자, 이 두 숫자를 더하는 거예요. 더한 수만큼 땅에다가 덮어주면 돼요. 다시 한번 던져볼까요? 자, 꼭지를 잡고 뒤집었더니 아, 이번엔 1이 나왔어요. <laughs> 0하고 더했더니 1이네요. 그러면 숫자 나온 만큼 땅에다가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다 덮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이 블럭은 EVA 5mm짜리 EVA로 만들었고요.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 또 다양한 모양으로 3개짜리 있어요. 3개, 4개, 이런 모양도 있고 5개. 또 볼까요? 제가 찾아볼게요. 아, 이렇게 모자 모양의 4개짜리도 있고요. 네모난 4개짜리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같은 넓이의 네모가 4개 모여 있으면 모양은 다르지만 같은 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땅덮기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만들어 볼까요? 오늘부터 만드는 영상은 조금 짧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들 너무 잘 만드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시켜 드려도 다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부직포 5mm EVA도 필요하고요. 색지, 하드보드지 이렇게 준비했어요. 하드보드지는 좀 두꺼워서 오리기가 좀 힘들지만 하드보드지로 교구를 만들면 견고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게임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게임판은 제가 하드보드지로 오렸어요. 자, 저는 먼저 게임판을 준비했어요. 하드보드지로 24cm, 24cm 가로 세로 정사각형을 준비했고요. 여기에 깍두기 모양의 판이 또 필요해요. 저는 색지에 그려서 코팅을 했어요. 이거를 이 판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자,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하드보드지에 붙일 때에는 저는 양면 테이프로 붙일 건데요. 양면 테이프를 다 떼고 난 다음에 붙이면 잘못하면은 저희가 실수를 할 수가 있죠. 잘못 붙으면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 놓은 다음에 하나씩 떼면은 좀 더 편하게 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다 떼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붙이고 난 다음에 이 옆에다가 테두리를 해줄 거예요. 저는 이거를 하드보드지로 준비했는데요. 하드보드지를 잘라서 하나는 너무 얇아서 두 개를 붙일 거예요. 이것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제가 좀 양면 테이프를 좋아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테두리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4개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자, 판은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하시면 돼요. 자, 판을 하늘색, 연두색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어요. 자, 이제 판은 다 완성이 됐고요. 주사위를 만들 거예요. 주사위를 만들 건데 주사위는 두 가지를 만들 거예요. 첫 번째, 5세 친구들이 사용할 수 있는 주사위를 만들었어요. 네모 주사위인데요. 이 네모 주사위는 여러분 너무 잘 만드실 것 같아서 이거는 소개하지 않고요. 세모 주사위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세모 주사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모 주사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하드보드지에 세모 주사위를 만들려면 이렇게 재단을 해야 돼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저는 세모 주사위를 8cm 세모 주사위예요. 그래서 8cm의 2배인 16, 16, 16 되는 정사각형을 만들고요. 그 2등분 한 곳을 점을 찍어서 또 이렇게 줄을 그어 주었어요. 어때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재단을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숫자를 먼저 붙여 볼게요.
숫자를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자, 꼭지점이 여기 이곳이 꼭지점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곳이 꼭지점이기 때문에 숫자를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2. 이 삼각형 세모 주사위는 0, 1, 2, 3까지만 들어가요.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1, 2, 3, 0 이렇게 붙이시고요. 자, 이거를 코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투명 시트지로 붙여줄 거예요. 자, 투명 시트지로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주사위를 만든 다음에 시트지를 붙이기는 어렵기 때문에 저는 주사위를 오리기 전에 이렇게 투명 시트지를 붙여줄 거예요. 자, 붙이고 붙였습니다. 오려 볼게요. 하드보드지가 조금 두꺼워서 오리는데 조금 힘들지만 시트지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오려줍니다. 자, 오려볼게요. 자, 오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 따라서 이제는 선을 따라서 칼집을 내주시면 돼요. 자, 칼집을 제가 내보겠습니다. 하드보드지기 때문에 칼집을 넣을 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잘 접혀져서 주사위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네, 이렇게요. 자, 테이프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스카치 테이프 1cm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는데, 스카치 테이프 말고 마스킹 테이프나 그런 걸로 붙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늘은 그냥 투명 테이프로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재단을 센치를 정확히 재어 주셔야 꼭지점이 잘 맞아서 예쁜 세모 주사위가 만들어져요. 재단을 잘못하게 되면 꼭지점이 맞지 않아서 <laughs> 주사위가 딱 세모 주사위가 아니고 위에가 맞지 않아서 멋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완성했습니다. 자, 두 개네요. 세모 주사위. 자, 이렇게 세모 주사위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들이 있죠? 자, 마지막은 이제 마지막은 5mm EVA가 필요해요. 저희가 만든 이 게임판 위를 덮을 벽돌들을 만들어 주어야 돼요. 자, 그 벽돌은 EVA로 만들었는데요. EVA에 이렇게 제가 4cm로 먼저 그려 놓았습니다. 이 그려 놓은 거를 칼로 오려주시면 돼요. 자, 칼로. 와, 이렇게 오려졌죠? 네, 이 오려진 것들을 바구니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건 4개짜리네요. 5개짜리도 있어요. 하나짜리, 자, 3개짜리. 자, 이걸 모두 담아 보겠습니다. 자, 바구니에 담고 게임판, 자, 주사위, 이렇게 아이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아이들에게 내어주면 되겠죠? 네, 완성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저는 다음에 더 즐겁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 거예요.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